인생 행로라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중국 속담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여행을 할 때 동행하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거나 악한 사람이거나 두 경우 똑같이 교훈을 받을 수 있다라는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착한 사람과 동행할 때는 나도 저 사람처럼 살아야지라는 마음들을 갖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과 동행할 때는 나는 저 사람처럼은 살지 말아야지라는 경각심을 불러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든 두 경우 다 교훈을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삶의 자의 내용이 어떤 것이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불신앙적인 방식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등장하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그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최소한 저 사람처럼은 살지 말아야지를 깨닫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저 사람은 누굽니까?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우리 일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clears throat> 아멘. 여룹바알의 아들 누구라고요? 아비멜렉이. 예, 아비멜렉이라는 그 사람입니다. 즉 아비멜렉이 누구냐면 기드온의 서자입니다. 세겜에 있는 첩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바로 이 아비멜렉입니다. 기드온에게는 총 칠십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비멜렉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그가 서자인 것도 중요할런지는 모르지만 무서운 것은 그가 야심가였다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세상을 향한 야심을 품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더욱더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야심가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비멜렉이 왕이 되는 과정을 본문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우리는 그가 왕이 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인생 행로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인생의 행로를 따라가 보면서 악한 사람의 길들을 따라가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인생 행로는요, 혈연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뭘 의지한다고요? 혈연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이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청하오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아비멜렉은요, 아버지 기드온이 죽자마자 세겜에 있는 자기의 외가에 달려갑니다. 그리고 세겜 사람들을 모아놓고 얘기합니다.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이 너희를 다스리는 것이 좋은지, 세겜에 어쨌거나 피를 받은 나가 아비멜렉이 다스리는 것이 좋은지 너희들이 스스로 뭐 해보란가? 판단해 보라라는 것입니다. 뭐 하는 걸까요? 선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연중에 한 사람이 다스리는 것이 좋다라는 것들을 분명히 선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선동할 때요, 분명히 빼놓지 않는 것이 있어요. 뭡니까? 이 절 하반절 말씀에 나는 너희와 뭐라고요? 골육입니다. 혈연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한 형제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교묘한 말입니까? 근데 이 말이 그 당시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요, 지금 우리의 정치 세계에서도 홍, 혹 드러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느 때 일어나고 있습니까? 선거 때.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우리 항상 하는 얘기했죠. 뭡니까? 우리가 남인가? 우리가 남인가라는 거죠. 찍어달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자기와 함께 골육이라는 것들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역 감정을 부추기는 잘못된 행동이 벌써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인생의 행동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혈연을 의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을 잘못 해석해서 적용하는 대표적인 케이스인 것입니다. 세겜 출신이 아닌 다른 지역의 사람들이 왕이 되면 너희가 해를 입을 것이라는 것을 은연중에 그들에게 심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세겜 출신인 내가 왕이 돼야 한다라는 것을 자기 외가 사람들에게 은연중에 선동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너희에게도 유익이 되고 나에게도 유익이 된다라는 분명한 목표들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세겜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미 세겜 사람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 기울어졌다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clears throat> 그들의 마음이 누구에게로 기울어져 있다고요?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아비멜렉이 왕이 될 자격이 있는지 자질이 있는지 충분히 검토한 다음에 마음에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골육 아니야 라는 말 속에, 우리가 한 형제 아니야 라는 말 속에 이미 뭡니까? 끝나버렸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기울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혈육이라는 것, 그것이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혈연을 찾아다닌 사람에게도 이처럼 인간적인 추종자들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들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때때로는 그 사람들이 상당한 재력과 권력을 가진 자가 자기를 추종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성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공은요, 마지막에 승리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비멜렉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도 포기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대신 사람을 찾고 또 그 방법을 찾고 있는 사람, 바로 아비멜렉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아비멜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신 혈연을 동원하고 더 나아가 인간적인 수단들을 의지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혈연과 사람의 힘을, 힘을 의지하거나 권력과 지위의 힘을 의지하거나 학벌의 힘과 돈의 힘을 의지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우리들의 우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의 우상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보다 순간순간 그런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의지해 보십시오. 모든 일이 쉽게 풀립니다. 모든 일이 쉽게 풀린다는 것이죠. 그럴 땐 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실패의 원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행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럴 땐 힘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다면 돌이켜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온전히 그 앞에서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종국에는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인생의 끝에서 성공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진정한 승리와 패배를 인정하는 것은 주님이 오시고 난 후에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설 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이 땅 속에서 참으로 인생에서 성공자라는 그 판단, 거기에서 인생의 판단이 판가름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통해서 판단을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주어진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 속에 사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인생의 행로를 쫓아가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인생 행동요, 그릇된 방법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인 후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에게 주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칠십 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알브릿 은 칠십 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네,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이 뭘 줬다고 했습니까? 은 칠십 개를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세로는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 상당한 액수에 해당되는 자금이었을 것입니다. 정치 자금을 준 거예요. 누구에게요? 아비멜렉에. 어떻게 생각하면 한 형제니까 줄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은 칠십 개가 어디서 나왔는지를 우리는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바알브릿 신전에서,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칠십 개를 주었다라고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알브릿 뭡니까? 바알과 언약했다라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드온의 구원을 까먹고 바알을 다시금 섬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즉 세겜 사람들은 기드온이 죽은 후에 바알과 다시 언약을 맺고 바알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 칠십 개란 얘기는, 은 칠십 개란 얘기는 결국 우상 숭배를 통하여서 얻은 돈이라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검은 돈이라는 것입니다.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 간의 더러운 결탁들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기억할 것은 아비멜렉의 아버지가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아까 기드온이라고 했습니다. 기드온의 또 다른 별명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별칭이 있었습니다. 그 별칭이 무엇입니까? 구 장 일 절에도 나왔겠지만 어떻게 해요? 여룹바알입니다. 여룹바알의 뜻이 뭡니까? 바알과 싸워서 이긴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바알과 싸워서 이겼는데 그의 아들은 바알과 뭐하고 있다는 겁니까? 손을 잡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럴 땐 방법을 동원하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비멜렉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인생 행로인 것입니다. 아까 좀 전에 우리 기도하셨던 집사님이 자녀에 대한 교육에 의해서 기도를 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기드온도요, 아버지 믿음의 아버지였어요. 근데 미안한 얘기지만요, 그의 믿음이 아들에게는 전해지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버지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는데 자녀에게까지는 그 복음, 그 믿음이 전수가 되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이 안타까운 기드온 가족의 현실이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비멜렉은 성공만 할 수 있다면 패역한 물질이라도 불의한 재물이라도 자기 양망, 야망을 이루는 데 필요하다면 아무 꺼리낌 없이 받을 수 있는 부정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또요, 이 아비멜렉이 자금을 가지고 무엇을 했냐면요, 오늘 사 절 말씀에도 보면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따르게 하고 라는 것입니다. 원어 뜻에 보니까요, 자기 자신을 억제하지 못하고 갈 때까지 가는 사람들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뭐라고요? 자기 자신을 억제하지 못하고 갈 때까지 가는 사람들. 우리식으로 하면 뭘까요? 막가파입니다. 막가파들을 그가 뭐 했다는 거야? 그 자금으로요, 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막가파들과 결탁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인생의 행로를 걸어가는 사람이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손잡은 사람들이 어떤 인물인지 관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불경건한 사람이든지 그가 더러운 사람이든지 비열한 사람이든지 관계없이 내 목적만 이룰 수 있다면 얼마든지 손잡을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인생의 경로였다는 것입니다. 행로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 스스로가 자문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인생 행로는요, 범죄도 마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살인도 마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이요. 시작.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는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요, 살인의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성공만 하면 된다는 식의 사고방식이 극단적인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권리를 함부로 짓밟고 잔인하게 인간의 피를 흘리며 자기를 가로막는 그 어떤 장애물도 희생물로 간주하는 사람이 바로 이 아비멜렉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시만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요즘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요즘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한 뉴스가 있습니다. 뭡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방송이 됐죠. 이대생을 청부 살해한 한 회장집 부인에 대한 이야기가 매스컴을 타지 않았습니까? 자기 사위와 고종사촌 간이 불륜을 저질렀다고 생각해서 사람들을 사서 그 이대생을 공기총으로 쏴서 죽이지 않습니까? 근데 무기징역을 선고받고도 진단서를 떼어서 병원 특실에서 호의호식하는 모습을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촬영해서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한 사람을 죽이는 것을 우습게 알고 있다는 것이죠. 생명을 앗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여전히 부산의 호합한 옷 병원에서 호의호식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 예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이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인생 행로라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적잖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 말씀에도 보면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에서 죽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한 바위에서 죽였다는 건요, 줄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자기 형제 칠십 명을 줄을 세우고 한 바위에서 공개적으로 처형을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독일의 유대인 대학살을 보는 듯 처참한 광경들이 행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잔인한 일을 오브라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나에게 대항하지 말라라는 묵시적인 공포 정치를 그가 지금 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기드온의 아들들 칠십 명은 왕이 되려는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비멜렉이 쓸데없는 오해, 저들도 나처럼 왕이 되려는 마음들이 있겠지라는 것이 발동이 되어져서 그들 죽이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정당한 경쟁을 통해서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를 죽여버림으로 말미암아 그 자리에 오르려고 했던 사람, 바로 아비멜렉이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제거함으로 범죄의 길을 선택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 아비멜렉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아비멜렉이 이런 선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를 심판할 준비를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남겨두셨다고요? 막내 아들 요담을 하나님께서 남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요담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은 완전하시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요담을 통해서 아비멜렉에게 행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후에 나타날 것을 미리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담을 가리켜서 막내 아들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에서요, 막내라는 뜻, 단지 우리가 알고 있는 막내라서라는 개념으로 이해할 수도 있지만 약간 다소 모자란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아비멜렉이 볼게 요담은 좀 모자라는 막내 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를 살려둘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에게 나중엔 심판이 되어질 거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인생 행로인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혈연을 더 의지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보다는 그릇된 방법을 선택하여 행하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종국에는 살인의 죄까지도 서슴지 않고 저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아, 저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지, 저런 자리에 앉아서는 안 되지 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자신들을 뒤돌아봐야죠. 뭘 뒤돌아봐야 합니까? 그렇다면 나를 이 땅 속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일까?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존재의 목적이 무엇일까를 우리는 분명하게 생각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목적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한 율법사와 대화를 통해서 그에게 이런 대답을 유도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생 얻는 길이라는 것을 예수님 율법사를 통해서 깨닫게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본분을 잃어버리면 아비멜렉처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인생의 행로로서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과 그리스도인의 삶이 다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라면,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분이 정말 창조주 하나님인 것을 믿고 있다라면 우리 삶 속에 가장 중요한 분은 바로 이 하나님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때때로 그것을 너무나도 쉽게 잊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다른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제일 마지막에 생각해야 할 것이 바로 자기 자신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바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과 정반대인 삶이라는 것입니다. 아비멜렉, 자기만을 위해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도 없었고요, 하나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로 살아간다는 것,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첫째로는. 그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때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요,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요, 자기 건강, 사업 번창, 자기 자녀들 성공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만 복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전부인 것입니다. 이웃을 망각하면서 살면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떠벌리고 살아갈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십시오. 그럴 때 누가 보이기 시작한지 아십니까? 이웃의 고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웃의 아픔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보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환우들, 얽혀진 인간관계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 누구에게도 고백할 수 없는 고통을 간직한 사람들, 사업이 망하고 실직하여서 미래가 막막한 이웃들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지게 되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면요, 중보 기도하지 않으면 결코 우리들에게 이웃이 보여지지 않습니다. 이웃이 보여지지 않는다는 것은 겨우 하나님이 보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중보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보일 것이고 여러분에게 생각지 못했던 이웃이 있음을 깨닫게 하나님께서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아프리카나 남아메리카에서 오지의 무더운 지역에서 지금도 복음을 증거할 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때때로는요, 얼굴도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름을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를 향해서 간절히 기도해 보십시오. 그를 향한 뜨거운 마음들이 여러분 가슴 속에 불붙게 되어질 것입니다. 특별히 이슬람권에서 사역하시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생명을 내어놓고 사역하는 겁니다. 죽으면 언제 어떻게 끌려가서 비명 행사할지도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그들이 여러분들 가슴 속에 와닿게 되어질 것입니다. 중보기도는 이웃을 발견하게 되어지게 합니다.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볼 수 있게끔 우리를 만들어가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신만을 위해서 살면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인생을 낭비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을 버리면 자신들을 찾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역설적인 이 진리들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비멜렉은 자기만의 인생을 위해서 살아왔습니다. 인생을 소모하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린 이 실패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이 아비멜렉의 인생의 경내를 보면서 우리 인생의 본분, 삶의 목적을 분명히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